넘어가세요. 이십육 차의 신호 별표 천 개 하시고 이천십팔 년 서울에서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자, 진로 변경. 음. 어, 진로 변경 같은 경우에 일반 도로에서는 몇 메타? 어, 일반 도로에서는 삼십 미터 전에 깜빡이 킨다. 어, 고속도로에서는 몇 메타? 백 미터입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일반 도로에서는 삼십 미터 그렇게 간단하게 시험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들 디테일하게 예를 들어서 좌측 진로 변경 봅시다. 좌측 진로 변경 같은 경우에는 그 행위를 하고자 하는 지점 삼십 미터 이상인 곳에서 깜빡이를 켜야 되고, 좌회전 같은 경우에는 교차로 가장자리 자리에 이르기 전 삼십 미터 이상에서 여러분들 깜빡이 켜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구분 여러분들 잘 지으셔야 됩니다. 우측 진로 변경, 좌측 진로 변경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반 도로에서는 삼십 미터를 깜빡이 킨다. 하지만 예외가 있죠. 요게 이천십팔 년 서울에서 시험 문제 나왔죠. 서행, 정지, 후진, 앞지르기 같은 경우에는 삼십 미터 전에 깜빡이 켜는 게 아니고 그 행위를 할 때, 그 행위를 하고자 할 때 신호 보내는 겁니다. 자, 서행, 정지, 후진, 앞지르기 같은 경우에는, 수신호 같은 경우에는 시험에 너무너무 잘 나옵니다. 어, 너무너무 잘 나오죠. 어. 여러분들 서행은 뭡니까? 팔을 차체 밖으로 내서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 것. 이게 뭡니까? 서행이고, 정지는 뭡니까? 팔을 차체 밖으로 내서 사십오 도 밑으로 펼 것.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정지죠. 후진은 뭡니까? 팔을 차체 밖으로 내서 사십오 도 밑으로 펴서 손바닥을 뒤로 하고 앞뒤로 흔들 것. 이게 여러분들 후진이죠. 앞지르기는 팔을 내가지고 팔을 앞뒤로 흔들 것. 아시겠습니까? 참고로 여러분들 이거는 뭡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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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호날두가 골 넣었을 때 세레모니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다시 서행은 뭐? 팔을 내가지고 아래 위로 흔들 때, 정지는 뭐? 팔을 차체 밖으로 사십오 도 밑으로 펼 것. 후진은 뭐? 팔을 차체 밖으로 내서 사십오 도 밑으로 펴서 손바닥을 뒤로 하고 앞뒤로 흔들 것. 앞지르기는 뭐? 팔을 앞뒤로 흔들 것. 운전자가 팔을 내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운전자가 팔을 내가 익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저 새끼 저거 미쳤나 하면 안 돼, 안 돼요. 이렇게 하는 건 뭐? 앞지르기 해라 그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내용 한번 볼까요? 칠십육 쪽.
신호의 시기 및 방법, 시행령 별표 이, 별표 천 개 하시고요. 어, 줄거 놓습니다. 좌회전, 횡단, 유턴 같은 방향으로 진로 변경 같은 경우에는 그 행위를 하려고 하는 지점에 이르기 전 삼십 미터 이상, 고속도로는 백 미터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우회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정지할 때 별표하시고요. 이천십육 년 대구에서 시험 문제 나왔고요. 후진 이천십오 년 전남에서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어. 앞지르기 서행 같은 경우에는 과거 운전직이 기능직렬일 때 제 이름 걸고 맹세할게요. 매년 시험에 나왔습니다. 매년. 한 해는 앞지르기, 한 해는 서행 수신호. 어, 이제는 유행이 뭡니까? 조금 더 어려운 정지, 후진, 이게 시험에 출제가 된다. 그죠? 예. 칠십칠 쪽 한번 봅시다. 승차 또는 적재 방법과 제한 별표 천 개 하시고 이천십육 년 전북, 이천십칠 년 경기도에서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승차 또는 적재 방법과 제한 일. 승차에는 적재 중량 및 적재 용량 봅시다. 자, 그거 전에 여러분들 구분 지으셔야 돼요. 왜? 나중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할 때 이런 거 헷갈려버리면 안 되니까. 음. 자, 승차 인원 초과 또는 승객 또는 승하차자 추락방지 조치 위반. 여러분들 승차 인원 초과 같은 경우에는 승용차는 육만 원, 승합차는 칠만 원 부과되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벌점 없습니다. 승객 또는 승하차자 추락방지 조치 위반은 승용차는 육만 원, 승합차는 칠만 원이고요. 벌점 십 점이고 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중요 십이 개 항목입니다. 그래서 인적 사고 나면은 무조건 여러분들 형사처벌 받습니다. 이와 비슷한 게 적재물 추락 방지 위반. 승용차는 사만 원, 승합차는 오만 원, 벌점 십오 점 부과되는데요. 자동차의 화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아니해서 인적 교통사고 나면 무조건 형사처벌 받습니다. 이 적재물 추락방지 조치 위반도 여러분들 중요 십이 개 항목입니다. 그래서 승차 인원 초과는 벌점도 없을 뿐더러 뭐도 아니다. 중요 십이 개 항목도 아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 팍! 팍! 여셔야 됩니다. 오케이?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칠십칠 쪽 승차 또는 적재의 방법. 요거 다 적으셨죠? 음. 여러분들도 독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케이. Good. 승차인은 적재, 중량, 용량 시험에 너무 잘 나오죠. 성차인은 적재 중량, 길이, 높이, 너비. 길이, 높이, 너비를 여러분들 다른 말로 적재 용량이라고 하죠. 승차 인원은 승차 정원에 여러분들 십일 알 이내입니다. 십일 알이 여러분들 백십 퍼센트니까 예를 들어서 십이 인승짜리 차가 있다면은 운전자를 포함해서 몇 사람 타란 말입니까? 열한 명까지 타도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적재 중량은 등록증 적재 중량이 역시 여러분들 십일 알 이내입니다. 길이는 어, 화물차가 있다면은 여러분들 지 마음대로 길게 이렇게 실으면 됩니까? 아니죠. 중요한 것은 십분의 일 더한 길이만큼 실을 수 있거든요. 뭐가 시험에 헷갈리게 나오느냐. 이 적재함에서 십분의 일 더한 길이냐, 전체 차 길이의 십분의 일 더한 길이냐, 전체 여러분들 차 길이의 십분의 일 더한 길이입니다. 높이, 화물차에 지 마음대로 높게 막 실을 수 있습니까? 아니죠. 사 미터 높이까지 실을 수 있는데 여기서도 지상, 땅에서 사 미터냐, 적재함에서 사 미터냐, 땅에서 여러분들 지상에서 사 미터입니다. 참고로 삼 륜차 같은 경우에는 지상에서 이 점 오 미터, 이 륜차 같은 경우에는 지상에서 이 미터까지 적재할 수 있습니다. 너비 같은 경우에는 백미러로 확인할 수 있을 만큼, 후사경으로 확인할 수 있을 만큼 실어야 됩니다. 자, 승차 인원은 승차 정원의 십일 알 이내, 적재 중량도 십일 알 이내, 길이, 높이, 너비, 차 길이 십분의 일 더한 길이, 지상에서 사 미터, 후사경으로 확인할 수 있는, 어, 그 화물을 적재할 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런 경우 있습니다. 국가, 공공, 근로, 사업 또는 공사. 예를 들어서 전기, 수도, 뭐 제설 이러한 공익공사로 부득이하게 화물차에 승차 인원이 초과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초과해야 되겠죠. 사람 많이 실어 공사해야 되니까. 또 한 가지 뭐냐면은 도저히 분할할 수 없는 물건, 분할할 수 없는 물건을 수송할 때, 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승차인원 초과, 적재 중량 용량을 여러분들 초과할 수밖에 없잖아요. 맞죠? 이 같은 경우에 누구한테 허락 맡으면은 적재 중량 승차인원 적재 중량 용량 초과권자, 허가권자가 누굽니까? 바로 여러분들 경찰서장입니다. 아시겠죠? 좀 더 정확하자면 도착지가 아니고 출발지 경찰서장입니다. 이렇게 요런 게, 예를 들어서 제가 흔히 드는 예로 집 앞에 지금 전봇대가 넘어져 가지고 집에 티비도 안 나오고 전기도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전봇대 길이가 당연히 차 길이 십 분을 넘겠죠. 그러면 전봇대를 여러분들 네 등분, 다섯 등분, 미친놈이죠, 그거. 도저히 분할할 수 없는 물건을 수송할 때, 그 다음에 공익공사할 때, 이 같은 경우에는 적재 초과할 수밖에 없다. 승차인은 초과할 수밖에 없다. 그 초과권자, 허가권자가 누구라고? 경찰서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 내용 한번 봅시다. 일. 승차인은 적재 중량 및 적재 용량 봅시다. 모든 차의 운전자는 승차인은 적재 중량 및 적재 용량에 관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안전기준. 여러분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안전기준이 뭐냐면은 칠십칠 페이지, 칠십팔 페이지, 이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이에요. 다만 출발지를 관할하는 경찰서장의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어, 허가권자, 초과권자는 경찰서장이죠. 다만 도로법 칠십칠 조 제일 항 당서, 여러분들 우리 교재 오십삼 페이지인가 보시면은 차로폭 초과차 통행 허가권자라고 있죠, 그죠? 어, 도로관리청이 어, 도로 보존을 위해서 차량 운행을 제한하거나 어, 통행금지를 할 수가 있다. 그 같은 게 미리 뭐 도로관리청과 협의해야 된다. 승차에는 적재 중량, 적재 용량도 마찬가지예요. 도로관리청과 협의할 사항이 있다면은 그거와 똑같이 처리한다. 그 내용입니다. 승차인은 봅시다. 승차 정원 구분 자동차 봅시다. 갈로 열어서 고속버스 화물차는 제외합니다. 고속버스 화물차는 자동차 등록 등에 기재된 승차 정원만 타야 됩니다. 승차 인원은 승차 정원의 십일 할 이내, 단 고속도로에서는 역시 자동차 등록 등에 기재된 승차 정원만 타야 됩니다. 이 화물자동차의 적재 중량 및 적재 용량 봅시다. 적재 중량, 구조 성능에 따른 십일 할 이내 길이 봅시다. 차 길이 십분의 일 더한 길이, 이륜, 어, 이륜자, 어, 이륜차 같은 경우에는 적재함에서 플러스 삼십 센티미터를 더한 길이만큼 실을 수가 있고, 너비는 후사경으로 확인할 수 있을 만큼 높이 별표하시고 지상에서 사 미터, 어, 삼륜차는 이 점 오 미터, 이륜차는 이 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십팔 쪽 이 출발지 경찰서장의 예외적 허가에 봅시다. 일. 출발지 경찰서장의 허가는 다음 각 호에만 해당된다. 기역, 니은. 음. 이 내용이죠, 그죠? 음, 이 내용. 기역, 전신, 전화, 전기공사, 수도공사, 제설작업, 그 밖에 공익을 위한 공사. 이 같은 경우에는 화물차에서 승차 정원을 넘어서 운행하려는 경우, 니은 봅시다. 분할할 수 없는 물건을 수송할 경우, 이러한 기역, 니은 같은 경우 여러분들 표시해야 되겠죠, 그죠? 어, 빨간 흥거. 서울에서 시험 문제 나왔죠. 너비 삼십 센티미터, 길이 오십 센티미터에 무슨 색 흥거? 빨간 흥겁을 달아야 됩니다. 이 달은 것은 뭐, 야, 나 경찰서장에게 허가 받았어. 너희 타치하지 마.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까만 동그라미 삼 번 지방청장 네모하시고 적재 중량, 용량, 초과권자, 허가권자는 누구라고요? 경찰서장이고 적재 중량, 용량, 승차인은 제한권자는 누굽니까? 지방청장입니다. 지방청장 네모하시고요. 제일 마지막에 승차인은 적재 중량 또는 적재 용량을 제한할 수 있다. 초과권자는 경찰서장, 제한권자는 지방청장입니다. 삼. 기타의 안전조치 갈로 일 번, 이 번 별표 청기하시고 갈로 일 번, 이 번 묶어놓고 중요 십이 개 항목 적습니다. 모든 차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는 운전 중 타고 있는 사람 또는 타고 내리는 사람이 떨어지지 않도록 문을 정확히 여닫는 등 적절한 조치를 해야 된다. 승객 또는 승하차자 추락방지 조치 위반 육, 칠, 십 점입니다. 갈로 이 번에 역시 중요 십이 개 항목이죠. 모든 차의 운전자는 운전 중 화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덮개를 씌우는 등 적절한 조치를 해야 됩니다. 적재물 추락방지 조치 위반 사, 오 벌점 몇 점? 십오 점입니다. 갈로 삼. 모든 차의 운전자는 영유아나 동물을 안고 이, 또 이게 나왔네. 어, 저는 영유아 동물 안고 운전. 어, 직업이 직업인지라 저는 주정차 금지 장소에서 불법 주정차 차량 보면은 저는 속이 뒤집어져 버리거든요. 특히 횡단보도에 주정차를 하거나 이런 도로 모퉁이에 주정차한 차를 보면은 어, 저는 진짜 못으로 끌어버리고 싶습니다. 제가 운전하면서 제일 싫어하는 새끼 중에 한 사람 중에 운전할 때 깜빡이 안 켜는 새끼들 정말 너무나 싫어하고요. 어. 더 충격적인 건 뭐냐면은 운전자가 운전할 때 자기가 애를 안고 운전하고 있습니다. 애를 안고. 저는 그거 보는 순간 그냥 눈이 그냥 뒤집혀 버립니다. 교통사고 나면은 나는 우리 애를 죽여버릴 거야. 왜? 우리 애는 에어백이니까. 무식하니까. 못 빼앗으니까 그런 겁니다. 일반 도로는 여러분들 때려 죽일 놈이지만은 넘어갑시다. 자동차 전용 도로나 여러분들 고속도로에서 개나 고양이 안고 애 안고 운전한 거 본 적이 있습니까? 그 새끼는 사람 아닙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뭐냐면은 애 안고 운전하거나 동물 안고 운전하면 여러분들 범칙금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형사처벌도 아니고 범칙금 얼마인 줄 알아요? 승용차는 사만 원, 승합차는 오만 원입니다. 참 우리나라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안전띠 미착용 단속 계도하고 다 좋은데 다 좋은데 이런 거 적극적으로 계도를 좀 하고 이런 거를 여러분들 범칙금을 좀 높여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